우리 지금 우리 지뢰 설치할까? 여기로 오니까? 아,
여왕은 건물 안쪽에 숨어서 하시면 그나마 편해요.
아 진짜요? 오케이, 꿀팁 감사. 음, 좋았어. 건물 안으로 그 무조건 오, 나오자마자 튀어야겠다.
What the hell was that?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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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어, 여기 다 부화시키고. 자, 나오세요. 어린이 친구들, 꼬꼬마 친구들 나오세요. 오케이, 나 여왕 나왔다, 여왕 나왔다. 어, 꼬꼬마 친구들 나오는 속도 참 느리구나. 씨.
Glad that's over.
끝나긴 개뿔이 아직 한참 남았거든. 갑이야. 근데 왜 여왕이 있는 거죠? 얘네 개미입니까? <clears throat> 홀리 쉣. 와. 아, 새끼들부터 진짜. 아, 너무 지겹다. 니들. 굴보다 더 끈질겨 니들은. 자, 미니맨들에게 맡겨. 오, 씨. 오, 졸라 무서워.
마이얼럭 아가들은 주는 것도 없죠.
진짜로. 손해밖에 없는데 진짜. 굴은 그나마 가끔 가끔 뭐 던져주기라도 하는데 진짜 새끼들은 아무것도 안 주네.
그게 더 짜증남.
와, 졸라. 아, 뭐야 너. 아, 아, 안돼 총알. 아니야. 아, 꺼져 제발. 더 이상 오지마. 얼마나 있는 거야 얘네? 아, 잠깐만. 먹자 먹자. 아, 먹, 먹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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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자. 무슨 그거보다 많이 와요 진짜. 아, 라드어웨이 하나 빨아야겠다. 물보다 세. 역시 자연은 위대합니다. 정말 자연은 위대해요. 아, 권총으로 한 칠백 발.
여왕이 계속 소환해요 새끼들은.
아, 그렇구나. 진짜 계속 소환하는 거구나. 어, 잠깐만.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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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 어, 리얼 뒤질 뻔. 잠깐만, 그러면은, 아, 지금, 아, 뭐, 뭐 없나? 지금 졸라 센, 센 총 뭐 없나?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거 중에? 아, 나 지금 너무 답답하다. 고정밀 십 밀리미터 권총. 어, 어, 좋아. 이거 즐겨찾기 이 번. 삼십팔 밀리미터짜리 쓰는 뭐 없냐? 좋은 거? 아, 내가 가지고 있는 걸 전부 다 쟤한테 줬구나. 아씨. 와, 다 빗나가 어떡해? 뭐야? 뭐세요? 그러면 여왕, 여왕이 잠깐만. 나, 나 뭐 고른 거야 진짜. 아, 아야, 아야. 설마 마이얼로까지 소환한가요, 여왕이? 씨. 다들 뭐하냐 지금? 저 피 달고 있는 거 맞아? 아야야야. 저 피 안 달고 있는 거 같은데? 난 지금 헛소질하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 드는데 지금. 아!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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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왕한테 깝치는 건 너무 빨랐나봐. 나 여기서 그냥 시간 때우면서 쟤네 다 죽을 때까지만 뭐. 어? 잠깐만, 사십오 구경. 얘가 아, 아, 나 지금 사십오 구경 탄이 없구나. 아, 아, 아. 즐겨찾기.
지뢰를 좀 더 실용적으로 써야 할까요?
지뢰를 좀 써야겠는데. 아니면 화염병. 그래, 맞아. 화염병 던져보자. 야! 어, 잠깐만. 아, 아. 던지는 법 뭐잉? 던지는 법 뭐야? 아,
밥이랑 미니맨 한 명은 무적이니까 안에서 시간 보내시면서 살짝살짝 쏘셔도 돼요.
아, 그렇죠. 갑이랑 미니맨 한 명은 무적이다. 그럼 다른 미니맨들은 무적이 아니란 소리잖아요. 지뢰를 엿다가 하나 깔아놓자. 하나 깔아놓고, 엿다가도 하나 깔아놓고, 하나 깔아놓고, 엿다가도 하나 깔아놓자. 마이얼락이 오면은 저 밝게. 그리고 아,
네, 두 명 빼고는 다 죽은 듯.
아, 그럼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는 거 아닌가. 뭐 그게 문제가 아니야 지금. 죽게 생겼는데 지금 시간이 문제가 아니야. 음, 일단은 총들을 하나 다 하나씩 그거 어 이거를 잠깐만, 즐겨찾기, 즐겨찾기 이 번, 아니 육 번, 즐겨찾기 육 번. 아, 버려 이거.
여기서 이십 분 하는 분도 있었어요. 흐흐.
아, 세상에. 불차지! 아, 저렇게 알을 쏘는구나. 내가 깔아놓은 지뢰를 왜 쏴? 숨어서 있다가, 아, 퓨전셀 좀 아낄걸. 지금 보니까 보이는 유효타가 지금 퓨전셀밖에 안 보이는데 설마 어그로 이쪽에 끌렸나요? 아니죠? 마이얼러까지 계속 소환하는 것 같은데 지금. 홀리 쉣. 아파 아파 아파. 잠깐만. 지금 라드와에 딱 빨고 가방에서 의약품 하나 빨자. 이렇게 빨고 저기서 저장하고 빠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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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른 저장하고 풀 차징 한 다음에, 아우 쌍! 아씨, 이걸 생각 못했네. 씨. 아, 내 짧은 생각이. 하, 여기서 이십 분 동안 이러고 있어. 아니 진짜 좀 그만 좀 들어와라 니네. 여왕님 거기 껴서 뭐하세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까지 빗나갈 수가 있죠?
아, 진짜 새끼 진짜 끌질이다 이거. 씨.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지금 이 상황이라면
지뢰 투척.
이걸로 조질 수 있을 것 같아. 어, 아 진짜. 와,
지금 지뢰는 다 포기죠.
제가 생각이 너무 짧았어요 진짜. 음. 다시 한번 느낍니다. 야이! 요것은 화염병이요. 죽고 싶지 않으면 가까이 오지 말. 오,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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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지뢰, 지뢰 회수, 회, 회수, 회수, 회수. 아니 회수해. 회수, 회수. 아씨. 얘는 내가 깐 지뢰 내가 당하네. 씨. 아! 아씨. 쟤네 맷집이 좀만 더 셌으면 좋겠다 솔직히 말해.
바비하고 다른 미니맨 뭐함.
아우. 저기 위에서 아. 오기만 해봐. 오기만 해봐.
장군님이 열심히 싸우는데.
오기만 해봐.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씨, 사 번이었지. 씨. 아씨. 오지마. 오지 말란 말이야. 아 동료 한 명 데려올걸. 아 씨. 아. 아, 내가 생각을 잘못했다.
내가 이래서 콩코드 근처도 안 갑니다.
동료 한 명을 데려올걸. 아. 괜히 어그로 끈 것 같은데 지금? 아, 내가 괜히 어그로 끌었죠? 씨. 어, 근데 여왕 피 많이 달았는데? 여왕 피 많이 달았다. 지뢰 다 밟고 다녔나 보다. 아, 진짜 마이얼락 왜, 왜, 왜 그러실까? 어, 뭐야? 왜 두 마리야? 씨. 아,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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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끼까지. 아, 잠깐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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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어, 길이 어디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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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긴급 탈출!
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 What the fuck? 진짜 몇 몇, 몇 마리나 숨어있던 거야 여기. 아, 아, 성원 포기다. 왜 쫓아오세요? 까. 아, 잠깐만, 얘를
저는 캐슬 난이도를 알기에 충분히 준비한 후에 갑니다. 가비가 가자고 해도 무시하고.
아, 나는 너무 진짜 아 근데 이거 깰 수 있을 것 같아. 깰 수 있어. 충분히 깰 수 있어요. 마이얼럭 졸라 세다 진짜. 뭐, 왜 이렇게 세지 얘네? 일단 마이얼럭부터 마이얼, 마이얼럭부터 조집시다. 아오.
화염병 말고 수류탄을 던져야 하나?
아 진짜 아까부터 내가 깐 지뢰 내가 피해를 더 크게 입어. 씨. 아, 지뢰 깐 거를 생각을 했어야 되는데. 아 이거 다시 불러오기를 몇 번 하다 보니까 지금
등에다가 쏘면 탄 튕겨요.
그러게요.
그러니까 마이얼럭이 캐슬 점령하고 미닛맨이 몰락한 게 우연이 아닙니다.
후후. 지금 내가 유, 유, 유효타를 낼 수 있는 진짜 이해가 가요.
이해가 가는 부분이죠.
어.
오여왕 피 많이 빠졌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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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나 진짜 씨.
가비 그나마 발에 땀나는 듯 키읔 디귿.
가비가 지금 열심히 싸워주고 있어요. 음, 이것은 수류탄이요! 나 가비한테 수류탄을 던져줬거든요? 이거 데미지 다는 거 맞지 이거? 어, 데미지 단다, 데미지 단다. 아, 진짜 더 캐슬 진짜. 내가 여기 다시 아, 이 회차라면 다시 오나 봐라 여기. 어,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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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빠른 저장. 마이얼럭 뽑기, 짧은 사냥소총? 이거 저번에도 본 적 있... 넌 뭐세요? 지금 내가 승리의 기쁨을. 꺼져 제발. 어떤 미친놈이!
일단 몰라. 다 가져가자. 아, 이겼다. 아, 나 여기서 몇 분 싸웠냐? <laughs> 아, 진짜 장난 아니네. 여왕곡이 다섯 개나 나왔어.
All right. Good work, people.
아,
But we aren't done yet. The General and I are gonna have a look at the radio to see what shape it's in. The rest of you, clear out any remaining Mirelurks
다 죽은 것 같은데.
동료의 소중함과 수류탄의 파워.
or eggs you find. Hope you like seafood.
아,
We need to focus on taking the castle back.
When I saw that thing coming out of the water, I
Let's go see if there's anything left of the old
아,
was sure we were all dead.
transmitter.
수류탄 지금까지 무시하고 안 썼는데. 아, 수류탄 고마워요.
I can't believe we actually managed to take that.
야, 야, 잠깐만.
We need to focus on taking the castle back.
아씨.
Well, I guess
아, 뭐 좀 버려야겠는데? 아, 짧은 사냥소총. 음, 이거 좋은 건가요?
it could be worse. See what you can do with it. I'm gonna go see what else is left around this old place.
잘 모르겠던데 나는. 그 파이프 리볼버 권총 버려. 이게 뭐야 저거. 그리고 perk 올리자. 무게 perk 올리겠습니다. 빡칩니다 지금. 어, 뭐라고? 레벨 이십이 돼야 올릴 수 있어? 아니 너무하네 진짜. 아씨. 해커. 어, 해커 찍자. 하... 내가 주운 게 그렇게 많나? Mirelurk 그게 장난 아니게 나가나봐요. 이 라드스콜피온만 해도 지금 무게가 일이, 무게가 영 점 오인데? 뭐지? 뭐가 이렇게 무게가 많이 나가는 거지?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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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이거지? 어. 지금 이게 많이 나가는 거지? 아, 브라더후드 제복 버리고 방독면 가지고 있어야 되고 코트 버릴까? 네, 의약품 중에 술, 술 빨아, 술. 술, 술, 위스키. 아, 됐어. 세이브. 활성화.
Once I power this up, we'll be ready to broadcast. Once I power this up, we'll be ready to broadcast.
뭐야? 파워? 파워?
If that radio transmitter over there had power, we could broadcast to the whole Commonwealth.
아, 파워! 아, 이걸 해줘야 돼? 아씨, 전기, 발전기. 음... 바로 옆에 따 하자 뭐. 좋게. 그리고 와이어 연결, 이거 이제 됐을 거야. 어? 잠깐만. 잠깐만요.
Once I power this up, we'll be ready to broadcast.
파워가 부족해? 진짜로?
하... 발전기가 안 돼요? 발전기를 몇 개 깔아야 되는 거예요? 중형 발전기, 대형 발전기. 대형 발전기 하나가 필요한 수준이잖아? 중형 발전기 하나 만들자 그러면. 두 개. 와이어 연결. 연결해. 너도 와이어 연결. 연결해. 됐어. 프레스턴은 나를 매우 좋아한다고? 난 너 별로 안 좋아하는데. 졸라 무능하잖아 너. 활성화!
Seems to be in working order.
Wow, we really did it. I've been watching the Minutemen fall to pieces for so long, I just...
아, 드디어 내 땅을 손에 넣었구만.
Now we've got to pay off on what we've started, bring the whole Commonwealth together, and make it last this time. So, you know, back to business. But with Radio Freedom up and running, we can broadcast alerts to you anywhere, anytime.
뚱뚱뚱뚱뚱 뚱뚱뚱뚱 뚱뚱.
Which reminds me, I've got another trouble spot for you to check out. I've gotten word about a settlement that's being threatened by raiders.
Yes. 아, 예. 아, 예.
I'm always glad to see the sun come up one more time.
이제 저 녀석이랑 헤어질 때가 왔군.
Seems to be in working order.
에베느시?
Seems to be in working order.
아, 근데 뭔가 여기 많이 부족해 보이죠? 사람들이 여기 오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주민이 지금 여기 한 명밖에 없는데? 식량이 부족하지.
이번 작전에 대해서 가비한테 솔직히 말하죠.
그럴까요? 가비야! 가비야 어디냐? 가비 이 새끼 어디 갔어? 가비 어디 갔어? 가비! 가비! 가비가 사라졌어요. 뭐지? 가비 어디 갔지? 여기다가
탈주.
빠빠빠빠 가비 가비 이 새끼. 잠깐만요. 아, 이거 물펌프 하나, 일단 임시로 물펌프 하나 놔야겠다.
타 정착지에서 정착민을 데려오는 수밖에 없어요.
아, 그쵸? 그럴 수밖에 없겠죠? 음.
작업대 왼쪽 벽에 스위치 있어요.
작업대 왼쪽 벽에 스위치가 있다. 어, 오케이. 알겠습니다. 일단 물이 부족하니까 일단 임시로 이거 하나 놓자.
그거에 전기 연결하면 물펌프 동작합니다.
얍.
일단은 이거 하나 하고 식량. 다음이 식량이죠. 한 명이 여기서 지금 살고 있는데 지금 내가 그놈한테 해줄 수 있는 거는 이런 거밖에 없다. 맛있게 먹어요, 식량. 다 데려와야겠다, 여기. 난 이곳을 발전시킬 겁니다. 어, 이게 짱이네? 이게 짱인데? 됐어. 됐어. 아, 그리고 나 지금 너무 무겁죠? 아, 일단 내가 데려올 수 있는 애들 다 데려오자. 근데 잠깐만요. 어디서 어떻게 데려올 수 있지? 지도. 음, 일단은 Sanctuary. 아, fuck! 나 짐이 너무 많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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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더. 조, 조금만 더. 아, 소지품 옮겨. 업장에다가 깡통. 아, 지금까지 모았던 거 금시계, 금도금 라이터, 병, 분회로 기판 다 넣읍시다. 여기다 넣으면은 쓸 수 있을 거, 쓸 수 있죠? 어, 아니야. 인, 있어야 해. 없으면 안 됩니다. 당근도 넣으면 여기서 쓸 수 있지 않을까?
T.
두더기 가죽. 가죽은 그냥 내가 가지고 있고, 망치 같은 거 넣고. 지금까지 무겁게 다 들고 다녔는데, 어, 마열러 고개는 내놔! 고기는 아니야. 고기는 아니야. 고기 내가 가져갈 거야. 라이터. 아! 아! Thank you! 고마워요. 아,
잡동사니 전부 보관하기 T.
가방.
신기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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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편하다. 아, 앞으로 잡동사니 좀 많아지면 무조건 여기 와가지고 다 비워놔야지.
Howdy, gentlemen.
안녕? 너 혼자만 살지 지금? 내가 애들 다 불러올게. 일단은 Sanctuary로 갑시다. 일단 Sanctuary에서 내가 아는 애들 다 데리고 오자. 뭐야?